이십삼 번 글의 제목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기부터 내려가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일 번 준비하는 것이 더 낫다. 미안해 하는 것보다. 이 번 이웃들이 홍수 피해로부터 회복하도록 돕는 것. 삼 번 인구 노령화, 사회적인 문제를 유발하는. 사 번 자연재해, 기후변화로부터 유발되어진. 오 번 자연재해. Far from은요, 전혀 뭐뭐가 아닌이란 뜻이에요. 사람들에게 전혀 공평하지 않은 자연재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제 주제문 살펴볼 건데요. 자, 주제문 원칙에 의해서 바로 네 번째 줄에 요약 결론의 연결어, 다음 줄에 최상급 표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걸리는 문장을 읽으려고 살펴보니까 바로 첫 번째 문장 이천오 년에 허리케인 카트리나는 하면서 구체적인 이야기가 바로 시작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문장부터 쭉 읽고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천오 년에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뉴올리언스를 강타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죽이고 그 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파괴하면서 이제 허리케인이 등장을 했어요. 이어서 일반적으로 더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뭐 했던 사람인지 내용 보면 그 도시의 저지대에 있는 부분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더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허리케인의 초기 단계에 가장 취약했던 것도 바로 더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지금 허리케인 일어났는데요. 바로 피해 받은 사람 누구예요? 더 가난한 사람들이 피해를 더 많이 받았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이어서 다음 내용 보면 도시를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은 자동차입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사람들에게 유리합니다. 어떤 사람들인지 꾸며져 들어가요. 자동차를 수, 소유할 수 있는 충분한 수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유리합니다. 즉, 돈을 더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만이 바로 이 허리케인 왔었을 때 잘 탈출할 수 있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밑으로 내려가서 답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더 가난한 사람들이 피해 더 많이 받다. 그래서 자연재해는 전혀 사람들에게 공평하지 않았다. 정답 오 번이 되겠죠. 오 번 체크해 주도록 하고요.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문 잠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as랑 so 부분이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as가 나오고 그리고 so가 나온 후에 so 문장은 주어 동사, 동사 주어 순으로 도치가 일어납니다. 해석은 뭐뭐처럼 주어도 동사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올라가서 그런 걸리는 문장 한번 해석해 볼게요. 가난한 사람들이 불리한 것처럼 노인들도 마찬가지로 불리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지금 자연재해 일어났을 때 가난한 사람도 취약했지만 노인들도 마찬가지로 취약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어휘는요, 우리 natural이라는 단어 정리해 볼게요. 다시 한번 내려서 natural 써주시고 형용사입니다. 자연의, 천연의, 당연한, 자연스러운, 타고난, 천부적인 이라는 뜻입니다. 어휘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